빠졌다.
우산요. 그리고
또 언덕 쪽.
애들 또 언덕 타요. 왼쪽 언덕 거기.
이거 다시 올라갈게.
저희 다 말 타봐요. 다 말 타봐요. 말 타고 한번 쭉 올라가요.
내려온다 애들 내려온다.
말 타고. 신호 드릴게요. 3, 2, 1. 위쪽 언덕으로. 다 올라요. 다 올라.
가자, 가자, 가자.
얘네 위쪽까지 올라와요. 하층에 크지 깔았어요.
크지 하나만 막아줘요.
크지 깔았어요. 하층에. 얘네 언덕 위까지 올라와.
근딜들 들어와서 회배 한번 돌리자.
언덕 위까지. 언덕 위까지. 언덕 위까지. 어몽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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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몽길.
언덕 아래 마주.
광수콘. 광수콘. 광수콘 계속. 똥수님 저 귀 보고 있어요. 귀수로 계속 보내주세요.
나 트리플 엔, 나 트리플 엔, 나 따라와봐.
애들 아래로 쳐.
언덕 위까지 올라와요.
1번이 1번 잘라봐봐.
하트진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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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진까지.
1번이 한 터트려봐봐, 그냥. 야, 1번이 터트려봐, 그냥. 1번이 터트릴게, 그냥, 이거.
하트진까지. 하트진까지. 저희 지금 하트진 바로 앞 아래 왼쪽에 보이죠?
컷.
여기 광 한번 칠게요.
양꼬통, 양꼬통, 밑에 양꼬통, 양꼬통.
하나, 둘, 셋, 고. 광 치면서 쭉 내려가. 광 치면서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오른쪽 보세요.
양꼬통, 이거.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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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1번지 누른 게. 아니, 누른 게, 누른 게, 누른 게. 하트 앞에 누른 게. 자리 잡고 누른 게. 점사.
루밍.
엑스진 화재부터 파괴 라인이야.
점사.
그쪽에 뭉쳐있지만, 내 진면 쪽에 뭉쳐있지만, 내려와, 이제. 내려와요.
저희 하트 보고 왼쪽으로 크게 놀게요. 왼쪽 언덕으로 크게, 왼쪽 언덕으로 크게. 왼쪽 언덕으로 크게.
지금 화쟁이 라인
광수꾼, 광수꾼.
쭉 올라요, 쭉 올라, 쭉 올라. 쭉 올라와요, 쭉, 쭉, 쭉.
지금 화쟁이 라인 하나 탔어요.
양꼬통, 양꼬통, 양꼬통.
쭉 올라와요. 쭉, 쭉, 쭉.
1번님 갈게, 1번님, 1번님.
뒤에 우산에 있는 데까지 올라와야 돼. 언덕 계속 올라와. 롤리. 롤리. 언덕 올라와야 돼, 제발. 1번이 약골통 계속.
서울서 한번 써볼게.
빗달 피고 언덕 올라와야 돼. 언덕. 언덕 쭉. 일구름이님 말고 안 올라왔어요. 지금 빨리 올라와줘. 여기 가토 보세요.
비탈
톡톡 밀기에.
가토 보세요.
아끼지 말고 다 비탈 타고 올라가요.
가토 보세요. 가토 보세요.
이.
비탈 아끼지.
탱커 철옹 좀 쳐줘, 지금.
1번이 금폭. 1번이 금폭.
라인 잡게, 우리.
저희 언덕 계속 먹으면 돼. 딜. 공룡 좀 계속 부를게요.
못 올라오게 탱커 철옹 좀 쳐줘요, 지금.
하트 기준 오른쪽에 하라님.
이게 너무 많다.
하라님 방패 좀 까줘.
아래 설계 하나 썼어요.
하라님 방패 좀 까줘.
아래쪽에 풀이다.
하라님 방패 깠어요.
이장규, 뒤에 이장규, 이장규. 1번님.
빵이도 방패 한번 까줄래요?
여기서 아래 슬슬 나가자.
하트 오른쪽에.
빵이도 컸네, 오케이.
빵이 컷, 빵이 컷.
정성이 보세요.
오른쪽으로 돌자, 돌자, 돌자.
공성이 깔게.
똥준이 귀 파기. 1번 정성이.
카라, 주력, 방패 내렸어, 방패 내렸어.
바소다도 파, 바소다.
자, 저희 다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고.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그리고 지금
진면, 이제,
이거 진면 버려.
X진 위치 보이죠?
진면한테 묶이지 마, 진면.
여기 방울 깔린 자리 광 칠게요. 한 파티 있는 거 하나, 둘, 셋, 고. 여기 로비로 들어가요, 쭉. 쭉 로비로 들어가요. 모르신 분 위에
아니, 안에 들어가도, 안에
바실 되는
모르신 컷.
들어가도 돼.
사람 다 바실 탈 준비하자.
누른 게 보세요.
세 달, 세 달, 세 달.
누른 게, 하트 앞에 누른 게. 똥순 내 귀 파기.
아니, 나도 나팔 쳤어, 거진 쪽.
저희 여기 하트 기준 왼쪽 볼게요. 하트 기준 왼쪽, 하트 기준 왼쪽, 하트 기준 왼쪽. 여기 가문 보여요?
활쟁이 오른쪽 언덕
오케이, 잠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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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원.
하트 왼쪽에 가문, 가문, 가문.
1번, 1번, 1번.
X진 쪽 보여? 지금 활쟁이 라인.
가문 뒤쪽에 까르페데, 까르페데, 까르페데,
까르페디엔, 까르페디엔, 오케이.
애들 언덕 타요 지금.
까르페데, 까르페데요.
1번.
컸네요. 그리고 저희 다시 언덕 올라갈게요.
오케이, 컷.
다시, 다 창마, 다 창마, 다 창마, 창마.
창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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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마.
자, 신호드림 3, 2, 1, 9. 이 언덕으로. 이 언덕으로.
하트에 크지 깔았어요. 하트에 크지 깔았어요. 얘네까지 얘네보다 더 위로.
쭉 올라와줘. 세이블. 세이블이 비싸.
똥수님 3% 단위로 계속 빛 좀 보내줘요. 오케이, 확인. 징조의 틈 까세요 그냥.
세이블 컷.
안에 징조의 틈, 오케이, 1번징, 1번징.
이제 하트징 봐줘, 하트징. 하트징 딜러들 하트징 봐봐.
1번징, 1번징.
징조의 틈 1번지.
오케이, 컷, 컷, 컷.
교전의 틈 쭉 내려가.
틈,
이제 살고
다시
저틈.
내려와.
내려갈게요. 셋, 둘,
1번징, 1번징.
정면으로 내려와.
하나. 다 내려와요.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정면으로 내려와요.
여기 있죠. 지금 하트징.
매우 같은 거 써주면 좋아요.
하트징에 크지 한번 깔아주시고 방칠게요.
이제 나 브레스 한번 쓸게.
하나, 둘, 셋.
지금 모아줘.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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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있는 거 다,
SE 쪽에.
모았다.
있는 거 싹 다.
살짝 오른쪽 돌 수 있으면 별진 쪽으로.
여기 누른 게 분할 핀 거 누른 게 점사 쪽.
아.
누른 게 점사 쪽. 하트가 찍고 있는 거 누른 게 점사 쪽.
보여.
누른 게 무시. 다시 언덕 내려갈게요. 한 칸 더 내려가요. 한 칸 더.
그건 깔아요.
한 칸 더 내려가요. 뽑아요. 분폭, 분폭, 분폭.
이거 파란집까지 간다고 생각하고, 파란집 상나오고 파란집까지 내려와.
분폭. 중요해, 중요해. 분폭 틈에 그래.
가토 잘라봐봐.
파란집까지. 하나, 둘, 셋.
가토 잘라봐봐. 1번징, 1번징.
단백질 무시해. 단백질 무시해. 단백질 무시하고 왼쪽 아래 언덕.
1번징 잘라봐봐. 1번징 잘라봐봐. 1번징 잘라봐봐.
예, 똥순이 비타민이.
잘라봐봐.
나트리폴리아 틀땅문 컷.
가토부터, 오케이, 가토 컷.
저 집 있는데 보이죠? 집 있는데 여기 한 번만 더 방칠게요. 하나, 둘, 셋, 고.
저틈, 저틈, 저틈. 저틈 고, 저틈 고, 저틈 고.
저희 그날들 다 왼쪽.
지금 분할 좀 끊어줘요.
저틈 자를게, 저틈.
1번지 저틈, 1번지 저틈, 1번지 저틈. 저틈 계속.
살짝 왼쪽으로, 별진 쪽으로.
아니, 왼쪽 위로, 왼쪽 언덕 위쪽으로,
아씨.
네, 다시 올라갔다.
왼쪽 언덕 위쪽으로. 왼쪽 언덕 위쪽으로. 오브리가도 방패 깠어요. 아니, 방패 안 까졌다.
유중의 단백질 무시하고 올라가. 1번지 쪽으로.
예, 힐업죠. 오브리가도 좀 봐줄래요? 오브리가도. 오브리가도 무시. 다시 왼쪽 크게 돌게요. 예, 똥순이 확인. 저희 하트 기준 왼쪽 위쪽 언덕까지 올라가요. 다 창마, 다 창마. 한 번 더 올라가자, 한 번 더 올라가자. 하트 보고 위쪽 언덕까지.
아, 얘네들 떨굴게, 그냥.
하나, 둘, 셋, go. 올라요, 올라.
밀게요.
가만.
그 아래 봐, 이제 아래 봐. 애들 다 떨어졌잖아. 소울 칠게. 떨어진 애들 봐줘요.
중화제님, 지금 카라 40%라서 조금만 더 교전 보고 30% 정도 이제 슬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교전 빼고 그냥.
네네네.
이거 다 교전 빼요, 그냥. 하트 보시고, 하트 보시고 핑 위까지 빼요.
교전 빼요, 이거. 빠진다.
핑 위까지. 전부 핑 위까지. 교전 그만. 교전 그만. 핑 위까지, 핑 위까지.
맞아요.
전부 핑 위까지.
이거 잘리면 그냥 누이부 하래요.
핑 위. 포탑 10개 아랬어. 카라 38%예요.
먼저 박는 사람이 잘린다.
탱커 먼저 들어가.
탱커만 박아봐, 지금. 지금 박아봐, 지금.
왼쪽 돌아 나와요. 왼쪽 돌아 나와요. 왼쪽 돌아 나와요.
살짝 뒤로 빠지면서 박아봐. 뒤로 빠지면서 박아봐.
왼쪽 돌아 나와요.
영원님, 영원님.
밑에 우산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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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이요.
하트진 쪽으로, 하트진 쪽으로, 하트진 쪽으로.
우산이요, 무적 무시. 계속 왼쪽 돌게요. 하트 보고.
돌아요.
우산이 무조건 끝. 우산이요, 우산이요, 컷.
여기 밑에 불개 컷. 뽀뽀. 하트 앞에 뽀뽀, 군뽀, 군뽀.
감원, 감원, 오케이.
오케이, 뿜뿜.
뽀뽀 컷. 여기서 하트 다시 왼쪽 돌게요. 하나, 둘, 셋, go. 조띵띵 보여요? 하트 왼쪽에 조띵띵. 네, 조띵띵 컷이요.
띵띵 확인.
오브리가도. 하트 왼쪽에 오브리가도.
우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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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게, 우산요.
오브리가도.
아르피지엠도 컷.
오케이, 우리가 컷.
불개, 불개, 불개 컷.
하라님 볼게요, 하라님, 하라님.
여기 방일 보여요? 하트 왼쪽에 방일.
광일, 광일, 광일.
방일 얘 부활작 하거든요. 방귀 좀 써줄래요?
이, 광일 1번징, 광일 1번징.
네, 방일 보세요. 방일 표시 박았다. 방일 딜 안 들어가니까 광일 무시하고 딜러봐요.
이, 확인.
그냥 하라님 보여요, 하라님.
롤리, 롤리, 롤리 가능, 롤리 가능?
왼쪽 도세요. 왼쪽 크게, 왼쪽 크게. 덮어, 덮어. 얘네 부활작 못하게 덮어요. 부활작 못하게 덮어요. 지금 그리고 바닥에 구원 없는데 구원 하나만 깔아주고. 쭉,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양꼴통 가능. 1번징.
양꼴통 1번지 보는 중.
1번징 가능.
쿨톡도 활력 없다, 이거.
오케이, 확인.
1번지 보는 중. 1번님 쪽에 우산이하고 여기 방 한번 칠게요. 하나, 둘, 셋, go.
인골통 한 번만 봐줘.
우산이요.
그냥
컷, 컷.
양꼴통, 짧게 양꼴땅, 양꼴땅.
위에 우산이요.
저 뒤에
예, 우산이요 컷이요.
컷.
애들 부활자 하는 계속 올려니까, 뚝딱쇼.
깨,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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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컷. 가토, 가토, 왔던 길, 왔던 길.
이거 공자 이거 끝나고
아,
왔던 길 가토.
가면 돼.
본다.
공자 이거 끝나고 가면 돼.
고생했어.
오케이, 컷.
오케이.
하라님, 하라님, 하라님.
무오신구 봐줘, 이거 무오신구.
하라람 무력.
하나님 컷.
내가 볼게, 무오신구.
세이브를 보세요. 하트 앞에.
됐어, 무오신구 뺀다.
애들 빠진다, 애들 터졌다, 애들 터졌다, 애들 터졌다.
도망가자. 다운님이 계속 봐줘요.
나 트리플 A 아니고 1번징. 고.
이거 애들 누이 부활했어, 누이 부활.
이거
집중해.
오케이, 컷.
흉화전님 빠르게
쿵.
가토바 가토바
밀고 심형 가요. 빠르게 밀고 심형 가요. 와드만 세우고 여기.
예, 알았어요.
동성이, 동성이.
동성이.
하라.
오케이, 이거 다 밀었어. 우리 부활작 해봐요. 잘 싸웠어.
오케이, 컷.
사람 들고 다 캐선해. 들고 다 캐선해. 빨리 들고 다 캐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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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선해.
누이 그냥 올라타요 그냥 배.
좆됐다.
사람이랑
고원님 즐거웠고요.
아,
아, 배 스탑 좀.
얘네 부유니까.
캐스퍼님 확인.
지금 얘네 다 부유야.
저 이거 깔아요.
라인 바꾸자. 라인 바꿔.
예.
하트진 쪽으로 쭉 들어와. 애들 온길 봐요, 온길.
뒤까지 붙어 타고 넘어와요. 하트님. 계속 중앙 아까처럼 묶어주고 돌아요.
까지. 하트진까지 좀 넘어와. 여기 롤리 보자, 롤리.
랩만 보여요. 아까는 랩만
롤리 봐봐, 이거.
롤리 비탈이요.
기자타.
롤리 비탈이요.
비탈. 이게 다 카라 부려.
오케이, 컷.
컷.
그리고 네바. 네바 컷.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우산요.
테이블도 보자. 딸핀데.
아.
흉가즈님 지금 엑스님 쪽에 잘 모여있는데 한번 방 한번 쳐도, 아니
세이블, 세이블. 세이블 신발이랑
얘 엑스징 들어가죠.
엑스님 너무 딴 데 갔다.
하나, 둘, 셋, 고.
방울 쳐준대. 방 하나 둘 셋 go.
엑스징 또 한번 풀어줘, 지금.
방울 쳐준대. 방울 쳐준대. 방울 쳐준대. 방.
세이블 컷.
방 한번 쳐봐요.
오케이, 터졌다. 터졌다. 계속 하트님 쪽에 점사 좀 불러주세요. 땡치리. 별징 앞에 땡치리.
땡칠이.
땡치리 컷. 롤리 보여요. 롤리 별징 앞에 롤리.
땡칠이 컷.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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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롤리.
롤리도 컷이요. 그 다음 저생이턴 뭐예요?
컷.
별징 오른쪽에 저생이턴.
돌아요, 돌아. 계속 돌아.
별징 오른쪽에 저생이턴.
우산요.
다 지금 땅에
너통 카라 부려.
계속 돌아, 계속.
컷. 모르신 분.
4-1 찍고 같이 좀 돌아줘요, 계속. 용이 형 제가 부를게요.
아,
점사 제가 부를게요. 징조의 틈, 별징 앞에.
지금 더 크게 돌아야 돼, 더 크게.
별징 앞에 징조의 틈. 별복 오른쪽, 별복 오른쪽, 별복 오른쪽, 별복 오른쪽.
현재 구원.
아래로.
구원 없대요.
별봉 오른쪽에 활쟁이도 정리할게요.
별진쪽 이너레트 먼저 까자, 이거.
활쟁이도 정리할게요.
진짜.
웅님 깔아버려.
은행의 턴. 은행의 턴 컷.
컷.
오른쪽에 우산이요. 별진 오른쪽 우산이요.
오른쪽으로 우산이야, 보여요?
우산이 컷.
1번, 오케이, 컷.
계속, 계속 오른쪽 볼게요.
따르케 오브리가도, 오케이, 컷.
현모가 쟤네 최대한 별진 왼쪽에 얘네 묶어봐.
허리님 치지 말고 질럽 가. 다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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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소다.
현모가 별진 왼쪽에 얘네 묶어봐.
깔 수 있어, 깔 수 있어. 컷.
최대한 안쪽에 들어가서 비벼봐. 지금 X진 있죠?
계속 여기서 쭉 왼쪽으로 무빙 계속 봐봐, 다시.
X진에 방 칠게요. 하나, 둘, 셋. SG 방, SG 방, SG 방.
엑스링 광, 엑스링 광.
모인대, 모인대. 아, 이거 안 터졌다. 까비. 그리고 외곽에 징조의 별진, 징조의 개피 보여요? 별진 앞에 징조의 턴.
올리.
별진 앞에 징조의 턴.
올리 컷.
별진 힐업 좀, 별진 힐업 좀.
중간 바로바로 1타요.
별진 하트징 봐봐요.
그리고 슈가진님 포효 역할 좀 써줄 수 있어요?
예, 오케이. 콜 써줄게.
얘네 지금 포효파 계속 날리거든요. 그리고 별진 쪽에 징조의 좀 계속 봐줘요. 징조의 턴, 징조의 턴. 징조의 턴 한 팀만 더 컷. 별진 기준 왼쪽 볼게요.
콜 했고.
별진 뽀뽀 물고 있는 거.
나 지금 뭉칠 때 브레스 한번 쓸 거예요.
뽀뽀 컷. 뽕님 볼게요. 뽕님 안쪽에. 안쪽에 방 한번 칠게요.
지금 브레스.
방. 하나, 둘, 셋, 방.
웅님 깔아버려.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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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이게 다 쳐줬다.
중앙.
그 다음, 이번에 안쪽에 저생이팀 볼게요.
담배 담배.
저생이팀. 저생이팀. 저생이팀.
안 되겠다.
저생이팀. 저생이팀 볼게요. 별진 앞에 저생이팀. 저생이팀 보세요. 저생이팀. 조금만 더. 저생이팀 방패 쪽 까세요.
교수님 좀 깔아.
방패 쪽, 방패 쪽. 방패 안 까진다. 방패 안 까진다.
이거,
깜짝. 다시 돌게요.
후원이 왼쪽으로 돌죠.
별진 기준 왼쪽.
다소다 오브리가도 쪽.
별진 기준 오브리가도 있는데. 오브리가도 좋다.
계속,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안에 시콩 있는 거 무시하고 계속 왼쪽 깎아, 왼쪽 깎아, 왼쪽 깎아.
오브리가도 봐.
땡치리 와요, 땡치리. 안에 땡치리, 안에 땡치리, 땡치리. 땡치리 컷.
오브리가 더 깔아버려.
중앙에 네우 한 번씩 타줘요.
오브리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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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리가도 컷.
하나, 둘, 셋, 바로.
고고.
네우 전날 다 타줘요.
그리고 시콩이 계속 저보거든요. 시콩이 한 번만 봐줘. 별진 앞에. 하나, 둘, 셋. 방패 날렸어요. 방패 날렸어요. 시콩 좀 맞춰.
오케이.
시콩.
시콩 본다.
시콩. 시콩, 시콩.
시콩 계속 봐, 계속 봐.
아, 방금 잘못했다.
뒤 조금만 더. 아니, 까비, 까비. 깎는 봐요, 깎는, 깎는.
왼쪽으로 계속 돌면서 계속 봐. 엑스링 안쪽으로 들어가줘요.
빅야타 뭐예요, 빅야타? 별진 앞에 빅야타.
빅야타.
빅야타 좋다. 다시 왼쪽 볼게요. 빅야타 컷.
애들 라인 바꾼다. 애들 빠진다, 빠져. 지금 시콩 까, 지금 까.
시콩 이거 좋아, 지금 컷.
공성이 까, 공성이 방패 내려줘봐요, 지금.
저 있죠. 쟤네 집 깎게, 쟤네 집 깎게, 쟤네 집 깎게.
시간 걸어주고. 후원.